44와 약수의 개수가 같은 것은 일단 44를 소인수분해 봅시다. 22, 2, 11. 그래서 44는 2의 제곱 곱하기 11이 되고, 이거 다 소인수를 다 해볼게요. 32는 2가 5번 있는 거죠. 외워주세요. 32는 2가 5번 있는 거고, 82라는 것은 2, 40, 2, 20, 20, 2, 5. 80이라는 것은 2가 4번 있고 5가 되고, 126을 또 해볼까요? 126은 2, 6, 3, 3, 21, 3, 7. 126이라는 것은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이에요. 자, 그래서 얘 약수는 지금 몇 개일까요? 여기 올려서 6개죠. 6개. 그 다음에 얘도 6개. 얘는 몇 개예요? 4, 2, 8, 8개. 자, 요거는 2. 여기다 하나 올리면 3. 여기다 하나 올리면 2. 그래서 얘는 몇 개가 돼요? 12개가 되겠죠? 12개. 여기 벌써 여기 나왔네요. 여기가 6개니까 얘도 6개고 3번이 되겠죠. 얘는 몇 개예요? 1번은 3, 3, 9, 9개죠. 얘는 9개. 얘는 9개. 얘는 1, 1, 1에서 하나씩 더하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개네요. 8개. 얘는 2번은 8개. 32는 6개. 얘는 6개. 80은 8개 나왔고 8개. 126은 12개가 나왔네요. 얘는 12개가 나왔습니다. 얘는 6개였죠. 정답은 3번이 되겠어요.